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저 옥상에 있는 분들도 안전을 조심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자유를 누리며 풍요롭게 살아왔지만은 우리는 지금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갉아먹는 기생충들이 사회 곳곳에서 포진해서 이 나라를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대로 두면은 자유 대한민국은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지금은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냐 상식이냐 이런 자유의 문제임을 믿습니다. 여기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지를 못하면은 우리는 천추의 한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저 북녘 땅을 보십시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공산주의의 속음으로 그들에게는 천추의 한이 되고 70년 동안 모든 인권을 유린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회는 엄청난 종북 극좌파들이 사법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법률과 양심, 상식은 벌써 사라졌기 때문에 누구도 이제는 사법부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를 집어삼킨 우리법연구회 등 사법 카르텔은 저 남미에 있는 마약 갱들의 카르텔보다도 더 지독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대통령 나오면 쏴 죽이고 판사도 쏴 죽이는 저 마약 갱들, 저 사람들보다도 지금 사법 카르텔을 잡고 있는 저 좌파 종북 동호회 이 사람들은 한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법 절차가 너무나 불공평합니다. 국민들이 방관하면은 우리의 자유는 더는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누가 봐도 윤석열의 재판은 번개처럼 하고 이재명은 심지어 조퇴까지 시켜주고 1분 재판받고 조퇴하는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맞습니까? 대통령에게는 가족의 면회도 시켜주지 않는 나라. 여러분, 극강 못했던 일제도 가족이 가면은 면회를 시켜주었습니다. 여러분, 군부 독재라고 하는 그런 시대에도 예인이 자다가도 전부 다 면회를 다 시켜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일제보다도 더 사악한 자들이 이 곳곳에서 이 대한민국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뉴스를 보셨죠? 북한 공작원과 접촉한 민주노총의 간부들은 전부 다 불기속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한나라의 대통령은 잡아서 감옥에 무지막지하게 잡아 넣었습니다. 이재명의 재판은 몇 년을 끌면서 대통령의 재판은 한 달 만에 해쳐버려야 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 종북 좌파들이 바퀴벌레처럼 우리나라를 갉아먹고 있는 증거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언론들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얀 대낮에 거짓과 왜곡을 눈도 깜짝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보십시오. 대통령이 국민과 싸우겠다는 거짓을 퍼뜨리고 JTBC는 없는 자막을 집어넣어서 저 구치소, 저 서부지법 들어간 청년들 하지도 않은 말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야, 어떻게 언론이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KBS는 탄핵 찬반 집회를 거꾸로, 여러분 초등학생도 모르겠습니까? 이런 언론이, 이런 사법 카르텔, 언론 카르텔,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바로 이미 독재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카톡 조사하는 것, 여론조사 업체를 고발하는 것, 전한길 선생님을 고발하는 것, 여러분 신문광고를 빼라고 말하는 것, 이거는 독재보다 더 독재입니다. 어떤 우리나라 독재도 왕조 시대도 없던 일들이 지금 때낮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자들은 자유민주주의의 기생충들입니다. 바퀴벌레처럼 잡아서 퇴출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선관위를 보십시오. 여러분, 선거 때 말고는 할 일도 없어요. 간부들이 휴직계를 설고 두 달 동안이나 저 아프리카고 어디로 돌아다니도 월급 꼬박꼬박 받아먹고 있습니다. 전국의 3,000명 선관위 직원 중에서 1,200명이 부정으로 채용이 되었답니다. 이게 선관위 맞습니까? 이게 국가기관 맞습니까? 저걸 가족이잖아요. 가족회사잖아요. 아버지 백으로, 엄마 백으로, 삼촌 백으로 어떻게 국가기관이 선거를 담당한다고 하는 기관이 반이나 되는 사람이 부정으로 채용됐다. 이거는요, 전 세계 200개 나라에서 한 나라도 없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러시아 소련의 스탈린은 뭐라 그랬습니까? 투표를 하는 자가 문제가 아니고 표를 세는 자가 모든 것을 바꾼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 공산당들은요, 아무리 투표를 해도 투표를 세는 사람 부정선거를 통해서 독재를 이어갈 수 있다고 스탈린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선관위가 바로 그런 선관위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제 보세요. 어제는 대통령 변호실에서 변호인단이 발표된 투표자 숫자와 실제로 투표자 숫자를 한번 검증을 해보자. 한번 검증을 해보자. 정말로 투표한 사람의 숫자와 결과가 같은지 한번 보자 했더니 기각을 시켰습니다. 기각을 시켜놓고는 음모론이라고 몰아붙입니다. 여러분, 증명도 안 하고 아무리 부정부정해도 전부 다 이 카르텔에 의해서 다 부정, 다 기각시키고는 음모론이라고 몰아붙이는 선관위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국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완전히 넘어가게 될 겁니다. 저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것을 보십시오. 저 사람은요, 이미 독재국가, 전체주의 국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행정부를 29번 탄핵시키고 지금도 그냥 대행의 대행을 시키는 대로 안 하면은 그냥 두지 않겠다고 공갈 협박을 하는데, 여러분, 어느 나라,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은 이미 독재를 넘어서서 전체주의 국가에 들어섰음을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청년 여러분, 많은 청년들이 왔는데 청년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 청년 여러분, 이 보십시오. 왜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였습니까? 5,000년의 전통과 문화유산을 가진 자랑스러운 나라, 기업과 기술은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고 한류 문화는 온 세계를 다 덮고 국민 개개인의 자질과 역량을 온 세계의 별처럼 빛나고 있는 이때에 정치가들은 어떻습니까? 타락하고 위장된 운동권 종북좌파들 때문에 민주주의는 병들었고 자유가 지금 홍콩처럼 넘어갈 위기에 있습니다.
결과적 평등을 추구하면서 기업을 파기하고 세금을 갈취하고 입법활동이 정의로운 것처럼, 이런 것들이 정의로운 것처럼 위장하는데 선수입니다. 좌편향 이념을 숨겨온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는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진보적이고 자유롭고 멋진 사람으로 거꾸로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간첩에 대한 숙주가 노동자들의 약자를 대변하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차별금지 같은 좌파 사회운동이 민주주의처럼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철저하게 타락하고 타락하고 타락했습니다. 이처럼 타락한 운동은 체제, 좌파 카르텔의 이익을 실현하는 악의 도구가 사법부, 선거, 선관위, 그 다음에 언론, 모든 것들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여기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다시는 자유를 쟁취하지 못하고 다시는 SNS 문자 하나도 보내지 못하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지 않았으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지도 새도 모르게 나라는 전체주의 국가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제 이 나라는 청년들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이제 이런 구시대의 위선을 다 벗겨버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공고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름을 민주당이라고 하고 민주인사처럼 위장하는 위장 세력들은 전부 다 물리쳐야만이 종교의 자유, 집회의 자유, 언론의 자유, 우리 개인의 자유가 보장될 줄로 믿습니다. 왜 여기에 교회가 나섰겠습니까? 왜 목사가 나섰겠습니까? 왜 여러분들이 비오는 데 이렇게 왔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만 교회도 성당도 사찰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자유도 손자 손녀들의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에 이 비오는 날에 이렇게 모여왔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위장 세력들은 물러가라! 선관위는 해체하라! 사법동호회 헌법재판소도 해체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이재명.